나드레의 백수공방 미니. 안녕하세요, 나드레예요. 오늘은 집에서 입고 싶은데 계속 입기에는 고무줄이 너무 늘어난 불편한 바지에 고무줄을 수선해 줄 거예요. 그리고 끈이 이렇게 있는데 너무 입고 벗기 불편하게 골반에 아슬아슬하게 걸쳐서 입고 다니는 거를 제가 뺏어서 수선을 해주려고 합니다. 일단 해체를 해줄게요. 해체를 하기 전에 이 선을 잘 보면 바깥에 땀만 해체를 해주면 돼요. 왜냐면 원단 끝에 이렇게 오버로크가 돼 있기 때문에 힘들게 다시 할 필요가 없겠죠? 그럼 이 아랫선을, 이 아래 두 선을 해체해주겠습니다. 짠! 이렇게 두 줄을 해체해줬더니 이렇게 열리죠? 이런 식으로 쭉 두 줄을 계속해서 전체를 다 해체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체를 거의 다 했어요. 왜 거의 다 했냐? 이 밴드가 굉장히 오래돼서 이거 봐요. 해졌죠? 찌지직 소리. 이래서 이 밴드의 탄성이 완전히 없어졌기 때문에 바지가 줄줄 흘렀던 거예요. 일단 밴드는 버립니다. 밴드도 엄청 오래돼서 삭은 거 봐. 이거 버릴게요. 와, 이 밴드를 하나하나 뜯기에는 역시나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 오버록도 없어지기 때문에 안으로 말려서 이렇게 접혀서 꼬매지면은 안 보이겠죠? 그래서 그냥 가볍게 잘라낼게요. 짠! 재단감이에요. 잘라줄게요. 아이고, 어째 이런 거를 입고 댕겼디야. 자, 이렇게 들면 꼬이죠? 너무 오래돼서 그래요. 버립니다. 이 해체한 바지의 허리에 대해줄 고무줄은요, 이렇게 두툼한 밴드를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제가 계란초밥 그 손목 쿠션 만들 때도 사용했던 거예요. 이렇게 얇은 밴드도 있기는 한데요. 허리에 대기 때문에 두툼해야 안정감이 있고 허리가 더 편하겠죠? 이렇게 얇으면 꽉 조여지는 느낌 때문에 불편할 거예요. 일단 바지의 끝쪽에, 바지의 옆쪽에 이 끝을 대서 박음질 해줍니다. 이 끝단은 정리해주지 않아도 돼요. 일단 이 정도, 한 뼘, 작은 한 뼘 정도를 단단히 고정시켜주세요. 자, 고정이 되었으면 이제부터는 밴드를 가볍게 당기면서 아래 천은 그대로 두고 밴드만 당기면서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너무 세게 당기지 말고요. 자, 밴드가 이렇게 나뉘었어요. 이렇게 세로로 한 번만 박아줄게요. 짠! 이렇게 밴드가 한번 둘러졌어요. 이제 마감을 어떻게 해주느냐? 이걸 안으로 한번 이렇게 접어서 아래를 박음질 해주면 되겠죠? 근데 밴드가 있었기 때문에 역시나 밴드만큼은 당겨주면서 박음질 해주세요. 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밴드도 쭌쭌하고요. 이렇게 수선을 해봤습니다. 끝!